그래서 요리도 기본적인 개념이나 뭐 여러 가지 성분들 알면은 금방금방 터득하게 된다. 예를 들어서 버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팔십 퍼센트 지방과 그 이제 십 퍼센트 수분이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만나기 힘든 게 만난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되게 자칫해버리면 분리나기 쉽다고. 이렇게 다시 뭉-, 뭉치기 힘들다고. 그래서 육십 도가 보통 이제 책에서는 육십 도가 넘어가면은 분리난다 나와 있다 그랬잖아. 근데 분리나면은 다시 유화시키기 힘들다. 음. 그래서 버터로 이용해서 만든 소스 같은 경-, 같은, 같은 건 어떻게 하다 그랬어? 분리자 나지 않게 해야 돼. 분리나지 않으면 어떻게? 높은 열에서 해야 돼. 높은 열이지 않는 데서 해야 돼. 당연히 높, 높지 않은 열에서 해야지. 왜냐면 분리나니까. 분리나면은 나중에 소스 만들었을 때 막 물이 떠다닌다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분리나는 거 딱 보면 어? 분리났다 망했다 이게 아니고 분리나는 데서 원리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기다, 그러다 보면 어떤, 어떤 원리를 찾을 수 있어? 아, 높은 열에서 의하면은 이제 버터 자체가 분리가 나기 때문에 높은 열에서 어, 요리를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면은 이제 분리난 거를 바라보는 이제 시선이 달라진 거지. 누구는 아, 분리났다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누구는 아, 저 높은 열에서 했구나. 왜냐면은 어, 또 옆에 있는 친구는 아, 왜냐, 아, 쟤 높은 열에서 해서 분리가 났구나. 왜냐면은 뭐, 뭐 버터 같은 경우는 이제 팔십 퍼센트의 지방과 십 퍼센트의 수분이 있으니까 뭐 그게 분리가 나겠지 열에 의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방금 말한 세 사람의 상황이 다 다르다 이거지. 그 원리를 아나 모르나에 따라서. 그냥 망했네 하면 끝이야? 어떻게 메꿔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메꿀 것인지도 알면 좋지. 그래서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분이 했던 말이 갑자기 떠오르더라고. 학원 선생님과 학교 선생님의 차이는 뭐냐면은 학원 선생님은 일단 수업만 하고 솔직히 그냥 가버리신 게 대부분이잖아. 생활지도를 하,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솔직히 웬만하면은 개개인 상담 같은 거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 하시는 분도 있어. 다 그렇, 모든 게 다 그렇지 않고 대부분이 학원 강사라고 하면은 수업 준비해서 수업 딱 하고 그 반 들어가서 수업을 하고 나오고, 음, 수업할 때 너무 애들 자면은 막 뭐라 하긴 하지만 딱 거기까지잖아. 근데 그, 그분이 그렇게 말하더라고. 근데 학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애들 진로 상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잘못된 거 있으면 막 붙잡아 주고 막 이런 게 대부분이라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이제 남은 시간에 수업을 하는 거고. 뭐 그러니까 현장에서 그렇게 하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혼나고 하는 것처럼. 근데 이게 솔직히 잘못됐다, 잘, 잘됐다 이런 거는 아니고, 근데 어쨌든 학원, 학원 선생님과 학교 선생님 차이는 좀 더 이렇게 생활지도를 많이 하냐 안 하냐의 차이인데, 수업 시간에 생활지도를 많이 하게 되죠, 현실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문성이 학원 선생님이 좀 더 높은 거는 좀 슬프다고 그러는 거야, 그분이.
왜냐면은 학원 선생님은 딱, 딱 이제 일상생활 자체가 학교 선생님이랑 비교했을 때 똑같은 수업을 하지만은 생활 지도를 많이 하냐 안 하냐의 차이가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현실에서의 학교 선생님과 이제 학원 선생님은 이제 다른 거지. 그러다 보니까 그분이 좀 학교 선생님과 학원 선생님을 막 굳이 막 똑같은 수학을 가르치든 요리를 가르치든 이거는 똑같은 거를 가르치지만은 어 좀 이렇게 관, 관점이 좀 다르다? 현실에서는 이런 걸 좀 알 필요가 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막 여러분들 선생님들이 수업 열심히 하겠지만은 수업 열심히 하면 재, 재미없어요. 수업 너무 안 하면 저, 저 사람 선생님 맞아? 이렇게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 이거지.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렇다 이거지. 저도 솔직히 일 학년 때 막 창체 시간 되면 같이 야 초성 게임 해가지고 야 막 야 막 그랬잖아. 근데 수업할 때 수업을 합니다. 아 근데 저 선생님은 우리 담임쌤은 창체 같은 거 할 땐 좋은데 수업만 하면 지루해져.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이거야. 어. 어찌됐든 이제 선생님 입장에서는 역할 혼란이 오는 거지. 애, 수업 준비 수업을 제대로 안 하면 좋아하는 애들이 대부분이야. 근데 너무 수업을 안 해버리면은 어, 그 막 애들이 너무 수업을 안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 중간점 찾아야 되는데 그 중간점이 너무 힘들어. 그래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학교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저도 학원에서 근무한 적이 있어요. 잠깐 잠깐. 근데 그때 수업만 하면 끝이야. 남들이 하라는 거 그냥 신경 안 써. 그냥 다치지 않고 만들어 오면은 딱 어, 이렇게 하셨네요. 이렇게 하셔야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끝이야. 이론 수업 같은 거 할 때도 이런 거 아시고요. 저런 거 아시고요. 끝이야. 어려운 거 있으면 질문 받고 끝이야. 근데 학교 오니까 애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야, 막 애들 애들 관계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알아야 되고 진로 같은 거 상담도 해야 되고 학부모님을 통화도 해야 되고 음, 학원 선생님도 통화하겠지만은 그러다 보면 애들이랑 또 뭐 다양한 활동도 해야 되고 나가 같이 나가서 무언가 뭐 호텔 스쿨 같은 거 있으면은 같이 가야 되고 음, 대회 같은 것도 막 열면서 막 다양한 활동을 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학교생 같은 경우는 하, 행정 업무도 많고 약간 어, 약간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아예. 그냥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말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홀랜다이즈 이제 마, beurre blanc 알아봅시다. 홀랜다이즈는 마요네즈랑 정말 비슷해. 근데 대표적인 차이가 뭐라 그랬어? 마요네즈 같은 경우는 식물성 기름이 들어가고 홀랜다이즈 같은 경우는 버터 계통인 버터가 들어갑니다. 음. 버터도 녹이면 식물성 기름 아니에요? 아니야. 융점이에서 녹았을 뿐이야. 어. 다시 원래 그 온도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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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은 어 이제 어떻게 돼? 온도가 내려가면은 이제 다시 고체 상태가 되고 다시 열을 가하면은 이제 그 액체 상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옛날에 업장에서 어떻게 쓰냐면 버터를 쓸 때 그냥 온도를 그냥 무작정 이제 가, 열을 가하면은 온도 조절이 힘들잖아. 기, 지방 같은 경우는 막 이백 도 넘게 올라가거든요. 발연점이란 게 있다 그랬잖아. 뭐 그래서 발연점이 이백삼십 도 정도 되는 뭐 기름을 쓰는 게 튀김에 적합하다 그랬잖아. 그 말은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 거야. 물 같은 경우는 백 도에서 끓고.
그러다 보니까 옛날 업장에서는 위생에는 좋진, 좋진 않지만은 손, 이 삼십육 점 오 도잖아. 버터를 이렇게 잼잼합니다. 버터를 손에 잼잼 많이 하진 않고 잼잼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반죽하듯이 조금씩 조금씩 반죽하듯이 하면은 이 손 삼십육 점 오 도에 의해서 녹는다. 얘가 반고체 상태, 포마드 상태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쓰-, 많이 썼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